당뇨가 15년에서 20년 정도 이렇게 되게 되면 우리 말초혈관, 가장 가는 말초혈관인 눈의 망막에 동맥정맥 모세혈관이 당으로 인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됩니다. 그러면 시신경이 손상이 오면, 중심부가 손상이 오면 시력장애, 주변부가 손상이 오면 시야장애, 또 막히게 되면 터지면서 10%는 증식성 단계를 거치면서 신생혈관이 생기면서 출혈과 부종, 또 신생혈관성 녹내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때 이 유산소 운동이 필요합니다. 유산소 운동의 정의는 맥박이 72번 뛰던 것을 맥박을 100에서 110번 뛰게 해서 말초혈관의 혈액순환이 잘 되게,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이 잘 되게 하는 겁니다. 영양분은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섭취가 되지만 산소는 우리가 마시는 호흡, 호흡법에는 폐호흡법이 있고 단전호흡법이 있고 뇌호흡법이 있고, 우리가 빨리 걷기를 통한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호흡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산소 운동 호흡법, 그것이 말초혈액순환 개선에 좋고, 당뇨로 인해서 망막혈관이 막힌 데 좋고, 뇌에 이 당뇨로 인해서 건망증 치매가 올 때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손 발끝의 혈액순환 장애, 신경의 장애, 또 눈의 신경의 혈액 공급이 안 될 때, 뇌에 신선한 산소 공급이 안 될 때 맥박을 100에서 110번 뛰게 하는 유산소 운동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